생명사랑이 들려드리는 허리찜질기 전자파 실태 동영상입니다. 전자파란 전기장과 자기장을 말합니다. 일반 전기 제품이 의무적으로 받는 EMC 전자파 검사의 주파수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9kHz에서 1GHz이며 제품에 따라 1GHz에서 6GHz 대역일 수도 있습니다. 비교적 높은 주파수대에서 검사, 측정됩니다. 가정용 전기 60Hz 전자파는 측정되지 않습니다. 임의 규정인 EMF 전자파 검사의 주파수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5Hz에서 2kHz 주파수대에서 전자파를 측정합니다. 둘째, 인체와 접촉하는 기기 부위 0cm 지점에서 전자파를 측정합니다. 셋째, 기준은 전기장 10V/m 이하, 자기장 2mG 이하로 잡고 있습니다. 통상 전자파 환경인증 마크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전자파 측정 영상을 보시기 전에 참고해 주실 사항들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EMC 검사를 받고 추가로 EMF 검사를 받지 않은 허리찜질기를 대상으로 측정하였습니다. EMC 검사 항목이 아닌 가정용 전기 60Hz 주파수대에서 전기장과 자기장을 측정하였습니다. 측정 위치는 허리에 닿는 부위에 밀착시켜 측정한 값을 EMF 기준치와 대비하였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요거 방문 배송비 7,400원이 발생되셔서 요거 요청하셨을까요?
비교표를 보시면 대부분의 허리찜질기가 EMF 기준 대비 전기장과 자기장이 수십 배에서 수백 배나 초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국제공인 교정기관인 HCT로부터 교정필증과 교정성적서를 받은 전자파 측정기를 사용하였습니다. 전자파 측정기는 독일산인 기가헤르츠 솔루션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측정 범위는 전자파 2000V/m로 EMF 기준치 200배까지 측정하였으며 전기장은 20mG, 즉 2000 나노테슬라로 EMF 기준치 20배까지 측정하였습니다.
문명화된 사회일수록 암 환자는 늘어만 갑니다. 50년 전 한국 사회는 농촌 문화 중심이어서 먹는 것이 자연의 것이었고 전기 사용량이 거의 없었습니다. 현대는 가공된 음식이 주식화되었고 전기 없는 생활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의학은 발달하는데 암 환자는 늘어만 갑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산하 국제암연구소 IARC는 전자파를 발암물질 2등급으로 분류했습니다. 발암물질 2등급이란 암을 일으킬 수도 있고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다 는 뜻입니다. 애매모호하게 정리했습니다. 전자파의 진실을 WHO가 있는 대로 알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EMF 마크가 없는 전기장판 위에 하룻밤 자고 난 경험을 되새겨 보십시오. 전기장과 자기장이 강할수록 몸의 세포와 혈액을 끊임없이 관통한다는 것은 명약관화합니다. 전기장과 자기장이 제거되지 않은 장판 위에 하룻밤 자고 나면 낮에 기운이 없고 피곤함을 느끼지 못하셨나요? 한 달, 두 달, 1년, 2년 반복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기장을 제거하고 자기장 발생을 봉쇄하는 비용이 많이 소요됩니다. 온열 제품을 만들면 전자파 제거 장치부터 생각해온 생명사랑은 양심상 보고 넘길 수 없어 국제공인기관에서 교정받은 전자파 측정기기로 실태를 측정하고 EMF를 대비하여 알리게 되었습니다. 이상 사람에게 꼭 필요하고 자연의 순리에 맞는 제품만을 만드는 주 생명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